기쁘다 구주 오셨네 리조이스. 더 세이비어 해즈컴. 찬송가 백열다섯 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작시안 아이저가츠. 이야기입니다. This is the story of 아이저가츠. The writer of h m 오 Joy to the world. 그는 1674년 영국 사우샘프턴에서 태어납니다. 히워즈 본인 사우스 앰프턴, 잉글랜드인 1674. 그는 어릴 때부터 신앙심이 깊었고, 10살 이전에 아티너, 헬라어, 히브리어까지 공부한 천재라고 합니다. 히워즈, 디플릿, 일리저스, 크로머영계이지언드 와즈세드, 수비오지니어스우스터디드레턴, 그리스 언드히브르, 비포이와즈 시비즈홀드, 그는 일찍부터 운율 감각이 뛰어나 말할 때도 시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이지즈 세드 티에드워 그레이트 센스 얼리 에이지 언드 익스프레스트 힘셀프 인 포어트리 이빈 스포크. 어린 시절에 그의 아버지는 영국 성공회의 비국교도라는 이유로 감옥에 가는 걸 봅니다. As a 즈어 차일드 이 시즈 히즈 파더 고투 프리즌 포비 온 언컨포미스트 인더 터치 오브 잉글랜드 그도 영국성 공회 비국교도라는 이로 학교에서나 이웃서 따돌림을 당합니다. 이투 와즈 리드앳 스쿨 온드 인 히즈 에이버드 Because you are an Anglo-Con on d h n unconformist. I'm a g e a good girl. I'm a good girl. I'm a good g i r a g o o a g o o l I'm a good g l a d girl. I'm a o d i r l I'm a g d g r a good girl. i d r l I'm a good g i r a g o o l I'm a good i r l a good girl. I'm a o d girl. I'm a o o d girl. a good g i l i g o o l I'm a g o i r l o o a g o i r l a d g r l o o d g i o o l I'm d g i r i g o o o r l 그는 청년이 되면서도 우울했습니다. 못생긴 외모로 인해 더욱 힘들어지게 됩니다. He suffered from depression as he grew into his youth. His ugly appearance made h i n g s even harder. 그는 가난과 외로움에 최악해지며 알수 없는 병이 생겨서 힘없이 넘어집니다. He is debilitated by poverty 헬 n d e 리프 l l i n s a n 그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며 찬송시를 썼습니다. 히드루클로서 투가드 언드로트 히임즈. 아이작은 천재이면서도 비국교도라는 이유로 최고의 대학에 가려해도 받아주지 않아 대학을 다니지 못했습니다. 아이작 아주 지니어스. But he was not accepted to the best. u n i v e r s i t i s b u h 그는 청년이 되면서 이성과 교제하려면 그의 외모로 인해 여성들에게 외면 을 당하게 됩니다. as he grows older and tries to socialize with the opposite sex, he finds himself shunned by women because of his looks. 아이작은 충격으로 죽을 때까지 결혼을 안 하게 됩니다. 그는 더욱 하나님께 매달리며 찬송 시를 많이 썼습니다. 아이적 와즈 소 샤크트 o 틴 레버 메리드 언틸 히 다이드. 히클 r 투 가드 r i e so d until he, died. he clung to God even many 그는 목회자로 설교도 했지만 만성 질환으로 몸이 약해서 목회자 일을 잘하지 못했습니다. He preached as w pastor, but he was Well, b e c a u s of a chronic illness that w e n d his h e l t 그는 요양을 하며 찬송시를 씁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He writes a hymn while decuperating. 조이펄, 더 세이비어. He's come at all people쯤 eat him. That all the h 쳐즈 라이즈업 번드 프레이즈 힘. 그는 평생 750편 이상 찬송시를 썼어요. 죄 많은 땅은 고쳐지고 가시덤불은 평화의 들로 바뀌며 주님은 은혜와 진리로 다스리신다. 히로트 오버 750시간 화이엠엔스 스루어트 히즈 라이프 더 심펄 랜드 이즈 힐드. The t h o n b u s h is turned into a field of peace under the road rules with grace and truth. 아이작은 1748년 74세 나이로 세상을 떠나지만 그의 고백 찬송시 기쁘다 구주 오셨네 지금도 온 세상에 퍼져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적 다이드 인천 칠백 사십 파라르티 더 에이지 어브 칠십사 버티즈 컨페셔널 힘 조이 투더 월드의 이즈 스틸 허드 스루 아우트 더 월드